서울의 한 구석, 낡은 아파트 단지. 밤마다 이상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보일러실이 있었다. 사람들은 도깨비불이라고 부르며 웃어넘겼지만 진짜 도깨비가 살고 있었다. 효과음 공사장 소음. 민호 혼잣말.
하, 또 불합격? 이제 진짜 끝인가?
한숨.
이 아파트도 곧 철거라는데 나도 집 나갈 곳이 없네.
문득 들려오는 낯선 소리. 쾅. 민호.
뭐야, 쥐라도 들어왔나?
보일러실 문이 덜컥 열리고 붉은빛이 새어나온다. 두겸 낮고 묵직한 목소리.
거기 누구냐? 허락 없이 남의 집에 들어오는 건 무례한 짓이지.
민호 놀라서.
누구세요? 여긴 공용창고인데요.
붉은 연기 사이로 도깨비 등장. 덩치 크지만 표정은 따뜻하다. 두겸.
나는 이 아파트의 수호신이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나를 잊었지. 대신 나를 쫓아낼 철거 계획서만 붙여놨더군.
민호.
도깨비요? 그게 진짜 있어요?
웃으며.
혹시 유튜브 몰카 아니에요?
두겸 툴툴거리며.
유튜브? 그게 뭐냐? 나를 놀리면 번개 맞을 줄 알아라.
민호 장난스럽게.
번개요? 그럼 제 카드값 좀 대신 없애주세요.
두겸 웃음.
허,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돈타령이구나. 예전엔 쌀독을 채워달라 하더니 이젠 계좌를 채워달라 하는구나.
민호 진지하게.
전 그냥 하루라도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공시 준비도 취직도 다 버겁네요.
행복은 원래 버거운 거다.
두겸.
하지만 그걸 찾는 놈만이 복을 받지.
두겸은 방망이를 휘두르며 손바닥만 한 돌덩이를 만든다.
이건 복돌이다. 그걸 간직하면 마음이 어두울 때 길을 비춰줄 거다.
며칠 후 민호가 밤에 공사장 앞에서 일하고 있다. 공사장 반장.
야, 민호, 저기 불난 거 안 보여? 얼른 꺼.
붉은 불빛이 번진다. 하지만 불은 타지 않고 공기 중에서 춤춘다. 민호 속삭이며.
저건 도깨비불?
두겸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린다.
민호야. 이제 내 집은 사라진다. 하지만 너는 내 길을 가거라.
민호.
안 돼요? 같이 나가요? 당신이 떠나면 여긴 진짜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두겸 조용히 미소 지으며.
내 역할은 끝났지. 이곳을 지킨 세월이 천년이라도 사람이 기억하지 않으면 도깨비는 그저 바람이 된다.
불빛이 점점 희미해진다. 민호는 복도를 손에 쥔다. 장면 전환. 폭우가 내리는 밤, 아파트 철거가 시작된다. 민호가 헬멧을 쓰고 달려간다.
민호.
두겸, 나와요. 아직 안 늦었어요.
철거 현장에 붉은빛이 번쩍이며 도깨비불이 폭우 속에서 일렁인다. 두겸 희미한 목소리.
민호야. 내 힘은 오래전 사람들의 믿음에서 나왔지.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나를 잊었단다. 그러니 나도 이 세상에 머물 수가 없다.
민호 눈물을 닦으며.
아니에요. 당신을 잊지 않아요. 누군가 한 사람이라도 기억하면 그건 존재하는 거잖아요.
잠시 침묵 후 도깨비불이 따뜻한 빛으로 변한다. 두겸 미소 지으며.
그래, 그렇다면 내 복은 이제 너에게 남기마. 이 빛은 너의 길을 비출 거다. 그리고 그 빛으로 다른 사람을 밝혀주거라.
도깨비는 빛으로 흩어지고 민호의 손에는 작은 빛의 구슬이 남는다. 몇 년 후 햇살 가득한 낮. 민호는 빛돌 상담소라는 이름의 작은 쉼터를 운영하고 있다. 그 후 민호는 사람들의 마음을 비추는 일을 시작했다. 힘든 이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며 그가 받은 복을 다시 나누어 주었다. 한 아이가 상담소로 들어온다. 아이.
삼촌, 이거 떨어졌어요.
빛나는 돌을 건넨다. 민호 미소.
이건 복돌이야. 좋은 사람이 만지면 따뜻해지는 돌이지. 넌 분명 착한 아이구나.
그때 창문 너머로 붉은 도깨비불이 살짝 스쳐 지나간다. 두겸의 목소리.
그래, 잘하고 있구나, 인간아. 진짜 복은 나눌 때 커지는 법이지.
도깨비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빛은 사람의 마음속에 살아있었다. 그 빛이 모여 세상을 밝히면 그곳이 곧 복이 깃든 세상이 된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에서 전해지는 것이다.